H빔 철골이란 무엇일까요? H빔 철골은 건물이나 다리 같은 구조물을 지을 때 사용하는 철재입니다. H빔 철골은 H의 형태를 띠고 있기에 H빔이라 부르는데요. H 형태 때문에 강하고 많은 무게를 견딜 수 있어 건축이나 공사 분야에서 널리 사용됩니다. 오늘은 H빔 철골을 사용하여 공사 중인 현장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이곳은 경기도 양평에 위치하며 건축 면적은 43평입니다. 현재 기초공사가 완료되어 H빔 철골 시공을 단 하루 만에 성공적으로 마무리하였는데요. 지금부터 H빔 철골 시공 과정들을 공유해드리겠습니다. 기초공사가 완료되면 H빔 철골 공사가 시작됩니다. 간단히 말해 이 과정은 건물의 뼈대를 세우는 작업입니다. 100평 미만의 건축 면적인 경우 단 하루 만에 골조 공사를 마무리할 수 있는데요. 그로 인해 건축기간이 단축되어 인건비나 건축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작업이 시작되기 전 직접 공장에서 제작한 H빔 철골이 현장으로 배송됩니다. 크레인을 이용해 H빔을 운반하며 도착한 철골과 볼트, 너트 등의 부속품이 정확히 배송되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시공 전에는 철골 구조 점검 사항과 도면을 잘 확인하고 공사를 진행하게 됩니다. 작업이 지연될 위험이 있기에 매우 중요하지요. 우선 기초바닥 위에 H빔 기둥을 세우는 작업부터 진행합니다. H빔 철골은 무겁기에 크레인으로 운반하여 작업을 진행하게 되는데요. 기초 콘크리트 타설 때 미리 설치한 베이스 앙카에 H빔을 배치한 뒤 수평과 수직을 확인하고 볼트로 고정합니다. 이후 다른 작업자들이 볼트 조임기를 사용하여 볼트를 견고하게 다시 고정하는 것이지요. 작업에 사용되는 볼트는 TS 볼트라 하는데요. 이 볼트는 특정한 힘이 가해지면 끝부분이 떨어지게 됩니다. 볼트 조임기를 사용하여 이 끝부분이 떨어질 때까지 볼트를 단단히 조여 구조 부재들을 안정적으로 연결합니다. 그리고 철골 기둥의 기울기를 정확하게 조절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작업입니다. H빔 기둥은 건물의 전체 하중을 지탱해야 하므로 다수의 볼트가 사용됩니다. 이 작업은 복잡하고 섬세하며 안전하고 견고한 건물을 위해 꼼꼼하게 작업이 진행됩니다.
H빔 철골은 어떤 특징을 갖고 있을까요? 먼저 H빔의 형태는 부하가 전체에 균등하게 분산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로 인해 특정 지점에 스트레스가 집중되지 않아 구조적인 안전성이 향상되는데요. 높은 강도 또한 이 철골의 핵심 특징 중 하나입니다. 이 높은 강도에도 불구하고 같은 하중을 견디는 다른 재료에 비해 상대적으로 가벼운 무게를 자랑합니다. 특히 H빔은 공장에서 제작되어 건설 현장에 배송되므로 시공시간이 단축되고 노동비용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H빔 철골 건물은 철근 콘크리트 건물과는 달리 건물 내에 기둥이 없어 내부 공간의 개방감이 증대되어 효과적으로 공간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근린생활시설 건물일 경우 가구 배치가 쉬우며 더 넓은 공간을 제공하여 건물 이용자에게 멋진 경험을 제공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디자인에 더 큰 자유도를 제공하기에 공간의 다양한 형태와 구조를 쉽게 구현할 수 있어 건물의 브랜드, 이미지나 특색을 잘 살릴 수 있습니다. H빔을 사용하여 건축하는 것은 구조적 안전성, 비용 효율성, 그리고 설계 유연성 면에서 매우 합리적이며 경제적입니다. 특히 근린생활시설과 같은 공간에서는 이러한 장점들이 고객 만족도와 경영 성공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것이지요. 가늘고 높은 철골 사이로 가며 H빔을 연결하고 조이는 작업은 온종일 계속되며 이 작업은 잠시도 긴장을 늦출 수 없는 매우 위험한 업무이므로 높은 집중력이 요구됩니다. 철골 위에서 다리에 힘을 주고 허리를 숙여 작업해야 하기에 작업자들이 체력적으로도 많이 소모되는데요. 효율적인 작업을 위해 한 번에 하나의 볼트를 조이는 것이 아니라 여러 볼트를 동시에 작업하면 허리를 덜 숙이고 체력을 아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철골 작업은 날씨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예를 들어 강한 돌풍이 불 경우 크레인에 고정된 철골이 갑작스럽게 회전할 위험이 있어 큰 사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상황에서는 작업을 중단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H빔 철골은 지진에도 매우 강합니다. 지진은 지구 내부의 큰 지층이 휘어지거나 끊어질 때 그 충격이 지면까지 전달되는 현상입니다. 지진에 안전한 건물을 지으려면 우선적으로 튼튼한 기초를 갖춰야 합니다. 그리고 많은 분께서 안전한 건축을 위해 H빔을 선택하여 건축하는데요. H빔 철골은 강도가 높으면서 상대적으로 유연합니다. 이러한 유연성은 지진의 충격을 흡수하고 분산시켜 건물이 무너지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실제로 최근에 있었던 튀르키예 지진 피해 현장을 보면 H빔 철골인 건물들은 거의 피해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본이나 미국 등 지진이 빈번한 지역에서도 지진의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H빔 철골을 사용하여 건물을 짓는다고 합니다. 이러한 지역의 건물들은 대부분 지진에 강한 설계 기준을 따르고 있으며 H빔 철골은 그 중심 역할을 합니다. 지진과 같이 거대한 자연의 힘 앞에 인간은 무기력한 것 같습니다. 자연의 힘에 맞서기보다는 현명한 방법으로 피해를 대비하고 최소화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대한민국도 지진에 안전한 지대가 아닙니다. 언제 일어날지 모르는 지진, 대책이 없다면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에 만약 건축을 계획 중이시라면 철저한 계획을 세우셨으면 좋겠습니다. H빔 철골은 구조적인 장점뿐만 아니라 디자인적인 면에서도 큰 역할을 합니다.
과거에는 골조들을 숨기려는 경향이 있었으나 최근에는 H빔 철골을 노출한 디자인이 선호되고 현대 건축에 자주 적용됩니다. H빔을 내부에 노출하게 되면 견고함과 안정감을 느낄 수 있는데요. 공간의 컨셉에 맞춰 H빔을 도장하면 건물의 기능성과 미적인 요소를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 현재 이 프로젝트 또한 내부 공간에 H빔을 노출한 인테리어 디자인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H빔의 색상은 적색과 진회색이 주를 이루지만 이번 건물은 인테리어 디자인 컨셉에 맞춰 검은색을 선택하였습니다. 색은 디자인의 필요에 따라 다양하게 도장이 가능합니다. H빔 공사가 완료된 후에는 H빔이 부식될 가능성이 있으므로 도장 공사를 진행합니다. 특히 녹슬거나 손상된 부분이 없는지 확인해야 하는데요. 뛰어난 성능과 안정성을 오래 유지하기 위해 방부 처리를 꾸준히 해야 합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물리적인 부식, 마모 등으로 인해 철골의 성능이 저하될 수 있으며 해안가나 습한 환경에서는 이러한 작업이 더욱 중요합니다. 이것으로 영상 마치며 다음 영상에서는 판넬 시공에 대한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H빔 철골은 다양한 장점을 갖고 있어 특히 상업 건축과 주거 건축에 매우 적합합니다. H빔 철골의 중요성과 유용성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건축 계획 시 철골 건축도 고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보람공사는 고객님들의 불안감을 해소하고 지속적인 신뢰를 쌓기 위해 건축의 모든 시공 과정들을 철저하게 문서화하고 영상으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고객님은 작업의 진행 상황을 확인하실 수 있으며 완벽한 마감과 세심한 디테일까지도 실시간으로 점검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빠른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